나는솔로 24기 출연자들의 최신 근황이 포착됐다. 8급 공무원 영식은 옥순에게 꾸준한 관심을 보내고 있었다. 영식은 옥순의 인스타에 올린 모든 피드에 좋아요를 눌렀다. 남자 출연자들 중에서 옥순의 모든 피드에 좋아요를 누른 사람은 영식 혼자였다. 대부분 여자 출연자들이 눌렀고 남자 출연자들은 누르지 않았다. 옥순이 비공개로 했다가 다시 공개로 돌린 피드에도 좋아요가 눌려 있었다. 영식은 옥순과 최종 커플이 되진 못할 것으로 보이지만 좋아요는 계속 누르고 있었다. 옥순이 거절의사를 돌려서 말했지만 영식은 끝까지 직진하겠다고 선포했다. 정숙과 랜덤 데이트를 하게 된 영식은 정숙이를 시뮬레이션용으로 돌리는 AI로 이용하겠다고 했다. 정숙과 데이트할 때 문을 열어주고 매너를 갖췄지만 인터뷰에서는 이성적 소감이 없다고 했다. 방송에서는 옥순이 모든 남자들에게 플러팅하며 꼬셨지만 현실에서 관심은 적어 보였다. 시간을 되돌린 선택에서 영식은 옥순이 앉아있던 곳에 앉았고 옥순의 표정은 굳어졌었다. 그 자리에 광수가 오자 옥순은 급 화색이 돌았는데 광수는 옥순에게 댓글을 달았다. 옥순이 헤어 메이크업 하러 가서 미스코리아 이야기를 들었다고 하니 광수는 외모를 칭찬했다. 만약 둘이 현커라면 스포 방지를 위해 편안하게 댓글을 달지 않았을 것이다. 또한 옥순도 광수의 셀프 응원 영상에 광수가 이상형이라며 도른 사람이 좋다고 했다. 그러자 광수는 둘 다 도른자면 안 된다며 비슷하면 안 맞을 수 있다고 했다. 편안하게 농담을 주고받는 댓글을 단다는 건 현커가 아니라는 뜻이다. 한편 옥순이 앉아있을 때 바지 옆으로 뭔가 튀어나온 걸 네티즌들이 포착했다. 엉덩이 뽕을 착용한 것 같다는 추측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확인은 되지 않았다. 사진을 보면 실제로 옥순의 바지 주머니 부위에 뭔가 들어있는 것처럼 튀어나와 있었다. 옥순은 첫 등장부터 엉덩이 뽕을 했다는 의심을 받아왔었지만 실체는 알 수 없었다. 한편 영철과 현숙이 같이 찍은 사진을 올리며 현커로 의심받았다. 둘은 접점이 전혀 없었는데 갑자기 같이 찍은 사진을 올린 것이다. 만남의 광장 사건이라고 적어놨는데 우연히 고속도로에서 만난 걸로 추정된다. 영철은 현숙이 아니라 채식주의자 순자에게 호감이 있으며 현커 가능성이 높다. 그런데 순자는 결혼식을 다녀오며 40살 전에 결혼을 할런지 하며 회의적이었다. 만약 지금 영철과 현커라면 40살까지 결혼을 못할까봐 걱정하지 않았을 것이다. 순자가 무심코 남긴 글을 보면 영철과 순자는 현커가 아닐 수도 있다. 한편 수의사 영수는 제작진을 디스하는 댓글을 달았다. 광수가 직접 찍은 셀프 응원 영상이 통편집되었다는 피드를 올렸다. 그러자 영수는 제작진이 감이 없다며 이걸 안 내보냐고 디스했다. 지난 방송에서 영수는 뱃살이 크게 부각되며 네티즌들이 난리가 났었다. 유독 영수의 배가 튀어나온 장면이 방송에서 긴 시간 동안 분량을 차지했었다. 영수는 최근 운동을 열심히 하며 계속 운동 후 인증사진을 찍고 있다. 영수의 과거 모습을 보면 배우 이동건을 닮았다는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 한편 영자는 인스타로 욕설 DM을 받은 증거를 캡처해서 올렸다. 영자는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며 죄송하다며 사과를 했다. 그 후 영자는 24기 술자리 모임을 가는 스토리를 올렸다.
영자는 오늘 기분이 안 좋다며 다 집에 못 간다며 5차까지 가겠다고 했다. 24기 단톡방의 대화를 공개했는데 영철, 영호가 보였고 8명이 모인다고 했다. 영철은 오늘 다 죽었네 초토화 예정이라고 했고 영호도 초토화라고 했다. 한편 같은 사람에게 순자도 욕설 DM을 받았는데 순자는 강하게 대응했다. 순자는 이런 인성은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라며 욕 DM을 캡처해서 올렸다. 나솔 출연자들은 익명으로 된 계정으로 욕설 DM을 많이 받고 있는 걸로 전해진다. 한편 광수는 2018년 스위스 여행 중 만났던 사람에게서 DM을 받았다. 당시 광수가 트레킹하며 부른 노래를 기억했고 용기를 줬었다. 광수는 자신도 잊고 있던 추억이라며 유일한 유럽 여행 동행이라 기억한다고 했다.